아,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쭈녕입니다. 어, 지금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, 네, 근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, 어, 오늘 소개할 영상은 어, 오늘 어떤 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어, 이거 고속 충전기 리뷰를 제가 이제 개봉기를 했었잖아요. 근데 왜 충전 그 얼마나 걸리는지 안 해주냐 그러셔가지고 어, 제가 이걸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이제 사십 퍼센트고요. 환경을 어떻게 맞췄냐면 일단은 백그라운드를 전부 다 제거했어요. 그래서 이제 백그라운드에 사용되는 실행되는 앱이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가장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이제 와이파이를 켠다든지 모바일 데이터 이런 거 켜, 켜놓고 위치 데이터 그리고 always display 이런 거 켜놓은 다음에 이제 실행 이제 충전해 볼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충전을 해 보겠습니다. 얼마나 걸릴지 일단. 어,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는데, 어, 충전을 꽂으면은 뭐 몇 시간 있다가 이렇게 충전이 된다 그런 문구가 나와요. 근데 그거는 더 빨리 될 수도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제가 그래서 좀 체감상으로 더 빨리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십오 와트 충전 한번 해볼게요. 아, 그래서 이제 초고속 충전을 사십 퍼센트부터 시작을 해서 오십일 분 후에 충전이 된다네요. 백 퍼센트. 해서 한 삼십 분 뒤에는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이 사십육 분, 아홉 시 사십육 분이니까 삼십 분 뒤면은 아, 한 십오 분? 네, 십오 분, 열 시 십오 분쯤에 한번 볼게요. 현재 시각 딱 십오 분이고요. 어, 지금 막 십오 분이 됐습니다. 그래서 충전이 한 팔십 퍼센트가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 삼십 분 만에 사십 퍼센트? 사십일부터 시작했으니까 사십 퍼센트 정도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. 앞으로 삼십 분 남았다는데 앞으로 한 십오 분 뒤에 한 번 더 이렇게 재볼게요. 다시. 자, 이제 막 삼십 분이 됐습니다. 그러니까 총 저, 제가 사십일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서, 어, 사십오 분을 충전했거든요. 그럼 사십일 퍼센트니까 한 오십 퍼센트가 충전이 된 거예요. 한 사십오 분에 오십 퍼센트니까 상당히 조금 요 시간이 어, 조금 더 빠른 것 같아요, 시간보다. 그러니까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기는 대략적으로 사십오 분에 이 사천 밀리암페어 기준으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좀 댓글 달아주셨던 분들 분 혹시 궁금증 해결되셨나요? <laughs> 네, 네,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손을 들고 있어서 좀 흔들리네요. 네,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